안녕하세요, 아림달님입니다. 이번 영상은 스토펌에서 구매해주신 고객님의 구성 영상이고요. 올 뽀두떡메 오만원 랜박을 구매를 해주셨어요. 다음 구성 천천히 보여드리도록 할게요. 진짜 재고가 한 권, 두 권 이렇게 남은 것들도 있었는데 그것까지 다 챙겨보니까 무중복이, 무중복으로 구성이 되더라고요. 그래서 전부 무중복으로 챙겨드렸습니다. 매번 새벽에 숨죽이면서 포장을 하다 보니까 <laughs> 습관적으로 말을 안 하고 있었네요. 지금은 애들이 어린이집을 가 있어가지고 말을 할 수는 있는데 대부분 애들이 자고 나서 새벽에 포장을 하다 보니까 진짜 숨죽이면서 <laughs> 진짜 애들이 또 밤기가 밝아요. 잘 때 푹 자는 게 아니라서 지금 주문건이 좀 밀린 건 많이 없어졌는데 지금 거의 다 배송을 나가가지고 뭐 영상을 찍어야 되는 것도 있고 안 찍어도 되는 게 있는데 대부분 영상 찍느라고 많이 밀려가지고 지금 이거 구매하신 고객님도 좀 오래 기다렸, 오래 기다리셨어요. 삼, 삼 일? 사 일 지났나? 좀 죄송해가지고 최대한 빠르게 보내드리려고 하고 있습니다. 이렇게 떡메모지는, 떡메모지 구성은 이렇게 들어가고요. 이제 선물을 챙겨볼게요. 자, 이런 곰돌이 편지지 두 세트 들어가고요.
그리고 이런 목걸이, 그리고 귀여운 줄줄이 연필하고 색연필이에요. 그리고 또 줄줄이 형광펜이에요. 왕곰돌인데 엄청 귀엽죠? 이거는 비공개덤이에요. 그리고 모찌 떡메믹스랑 이거는 어 여기 이쪽 부분에 작은 점 찍힘 하나가 있는데 이게 판매할 수 없는 파본이라 가지고 편하게 사용하시라고 구매자분들한테 넣어드리고 있어요. 진짜 가볍게 메모하기 얘는 좋아요. 이런 동성, 모찌 동성도 들어가고 믹스예요, 요거는. 그리고 이런 핫팩도 들어가 있네요. 자, 이렇게 전부 챙겨봤고요. 이제 포장을 하나하나 해보도록 해볼게요. 자, 다 빼주고, 제가 요즘에는 바빠가지고 하나하나 원래 이거를 다 빼가지고 그냥 하나하나씩 차곡차곡 넣, 넣고 했었는데 그냥 이 상태에서 포장을 하는 게 더 빠르기 때문에 <laughs> 이렇게 해볼게요. 다시 이렇게 포장을 완료했고요. 제가 이번에 배송이 조금 늦어지게 됐는데 음, 고객님께서 기다려주시고 양해해주셔서 너무 감사합니다. 이번 물품도 안전하게 수령하시길 바라고요. 저는 이제 또 다음 영상에서 뵙겠습니다. 안녕.